오늘은 마가복음 십오 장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더 이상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상하게 여겼다. 아멘. 이 역사상 가장 불의한 재판을 꼽는다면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내린 이 사형 판결일 겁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 모인 유대 종교의 공의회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종교적인 죄로 사형에 해당한다고 결정했지만 실제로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기 때문이죠. 삼 절을 보면 대제사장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고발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사 절을 보면 보다 못한 빌라도 예수님에게 당신은 아무 답변도 하지 않소. 사람들이 얼마나 여러 가지로 당신을 고발하는지 보시오 라 말하지만 예수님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오 절을 보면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는 예수님을 보고 빌라도가 이상하게 여겼다 하죠. 이 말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어 폭동을 일으킬 만한 사람이 못 된다, 이 빌라도가 생각했다는 겁니다. 빌라도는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고발하는 사람들에 대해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 예수님이 사람을 선동해서 로마에 반역을 할 사람 되지 못한다 알고 있었던 거죠. 또한 유대인들은 항상 로마에 반역할 생각을 하고 있다는데 유대인들이 스스로 예수님을 로마의 반역자라고 붙잡아 오고 고발할 리 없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고백하는 사도신경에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는 문장이 있죠. 빌라도라는 그 이름은 주님을 십자가에 달리도록 최종적으로 판결한 불의한 권력자로서 인류 역사의 치욕적인 이름으로 남게 된 겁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 한편으론 빌라도처럼 어떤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무얼 먹고 무엇을 고르는 것처럼 사소한 선택이 있기도 하지만 누구와 평생을 살 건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어떤 교회를 다닐 것인지와 같은 인생의 방향을 좌우하는 중요한 선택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선택일수록 거기엔 그 사람이 평소에 생각하는 방식과 가치관이 담겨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주말이 되면 뭐 직장 생활이나 여러 가지 일로 쌓인 스트레스 풀기 위해 취미생활 즐기기도 하고 또 멀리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우님들은 주일 예배처로 나와 말씀을 듣고 함께 신앙의 교제를 나누죠. 토요일과 일요일에 걸쳐 여행을 가는 대신 교회로 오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후 이어지는 본문을 보게 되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대신 바라바를 놓아주는 선택을 합니다. 그 이유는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함이었죠. 그렇지 않으면 폭동이 일어나게 되고 그 책임으로 빌라도는 총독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는 겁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출세를 위해 그런 선택을 하죠. 성난 군중들을 달래는 것이 자신의 안전과 이익을 위해 유리하다 판단한 겁니다. 빌라도는 분명 예수님께 죄가 없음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결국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자 자신의 양심에 반대되는 선택을 합니다. 빌라도의 그 선택, 자신을 영원한 파멸로 이끌어간 선택이었습니다. 무엇을 중심으로 선택하고 누구를 기쁘게 하는 선택을 하는가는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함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과 빌라도의 모습을 잘 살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여러 일들 가운데 이 본질적인 질문 가진다면 우리들의 선택들 훨씬 자유로워질 것입니다.